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많아.
만화. 자, 오늘도 외국에서 작은 박스가 하나 수입이 되었습니다. 곤충 표본이겠죠.
네.
이것은 인도네시아입니다.
좀 작네요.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곤충 표본이 입고되었을까요? 궁금합니다.
오,
어?
와,
이게 뭐야? 루데킹기?
루데킹기네요.
아, 루데킹기.
네.
오, 근데 크기가 크네.
네, 멋있네요.
뒤에 한번 사이즈 한번 뒤에.
칠십 플러스라고 합니다.
아, 칠십 플러스.
네.
오, 크다. 오, 루데킹기 칠십 플러스. 이야, 그렇지. 이 정도는 돼야지. 와, 우람합니다. 어, 마리수가 꽤 됩니다.
네.
이야, 열, 한 스물, 서른, 한, 한, 한 오십 마리 되겠네요. 와, 루데킹기 칠십 플러스 필요하신 분 만천에 입고되었습니다. 와, 멋있다. 루데킹기. 그 다음은 어, 아하, 자, 박스 오픈한 후 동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박스가 들어있네요.
자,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들어있을까요? 음, 안전포장. 어?
오,
오, 이건 뭐예요?
뭐지 이거?
원명 아닌가요?
원명? 아니, 아이노미칸스?
아, 아이노미카스네요.
아, 아이노미칸스 메탈리퍼. 바로 할마헤라의 아이노미칸스입니다. 아, 아담한 사이즈입니다. 역시 아이노미칸스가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아, 나름대로 또 아이노미칸스는 또 특징이 있습니다.
<laughs>
오, 너무 귀엽네요.
멋집니다. 자, 옆으로 옮겨주시고요. 다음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거미네요.
에, 무당거미 같은 호랑거미 같은 게 좀 들어왔군요. 음, 좋습니다. 그 다음은 뭡니까?
오, 너무 이쁘다.
오, 비단벌레.
이거는 비단벌레인데 어디? 아, 썸프투오사.
네.
아, 썸프투오사가 만천에 품절로 되어 있었나 봅니다. 썸프투오사 또 입고되었습니다. 요거 뭐 비슷한 건데? 아, 민째찌. 오케이. 옆으로 옮겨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아, 플래토돈.
플래티오돈.
뭐 뭐지?
음, 티모렌시스 한 마리가 있네요.
아, 기라파 티모렌시스도 한 마리 <laughs> 들어왔군요.
<laughs> 네.
오케이. 자, 오, 좀 사이즈가 좀 되네.
얘네도, 예, 플래티오돈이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어? 내치 멋지잖아 이거.
네, 맞아요. 별 모양 내칭.
아, 별 모양 좋습니다.
어, 뭔가 큰 게 하나 있네요.
다음은 우와, 림바타. 와, 림바타가 한 마리 들어왔군요. 와, 진짜 최고의 비단벌레입니다.
반짝거리네요.
아주 고가지요.
진짜 이쁘네요.
음, 에이마이나 뭐가 문제가 있을까요? 어쨌든 간에 림바타가 한 마리 입고되었습니다.
다음은 이건 뭐야?
음, 물방개 같은데요.
이거 물, 물, 검정 물방개. 아, 동쪽의 물방개?
네, 그런 종류 같습니다.
어허, 오호, 예, 세레벤시스 여러 마리 들어왔습니다. 이거는 물땡땡이.
그건, 네, 물땡땡이 종류.
예, 오케이, 넘기고요. 이거는 뭐지?
소똥구리입니다.
소똥구리 종류네. 오케이, 뭐 소똥구리, 뭐 똥 굴리는 거. 그건 뭡니까?
이거는 물매어미 같은데요.
아하, 요거는 야, 왕물매아미 종류 비슷한 건데, 오, 나름대로 좀 재밌습니다.
네.
오케이, 넘어가고요. 어?
그다음에,
요것은 뭐지? 베카리?
네, 베카리 콜레타라고 합니다.
아, 코레타. 약간 거무스름한 코레타 아종. 오, 사이즈가 큽니다. 라지입니다. 알팍 웨스트 파피아의 베카리 콜레타가 한 열 마리 정도 들어왔습니다.
어, 멋있네요.
오, 멋있다 이건.
되게 특이하네요, 이거는.
근데 이거, 야, 이 뿔들이 형태가 쫙쫙 갈라진 놈이 있고 이런 거 있고 나름대로 재밌습니다. 필요하신 분 만천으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 여기 또 끝났나? 밑에 뭐 있나?
어, 나비가 있습니다.
아하, 나비가 니누스, 뭐 페란투스 뭐 이런 것들 들어있습니다. 오케이. 오, 오, 이거는 뭐 안 봐도 나비인데? 아이고 아이고, 한번 살짝 뜯어봐 주세요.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안 열린다. 아, 오케이.
다 나비인 것 같습니다.
다 페란투스 율리세스 하는 나비들이 또 왕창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인도네시아에서 엄청나게 많은 곤충이 또 입고되었습니다. 야, 근데 오늘 이거 멋있는데 이거? 오케이.
네, 이게 제일 멋있네요.
음, 요거 좋습니다. 요거랑 아까 림바타, 그건 아주 고가입니다. 한, 한 삼백 불 하는 것 같은데, 한 마리에.
비단벌레도 멋있네요.
오, 엄청 고가네요.
예. 자, 지금 동영상에 나와 있는 모든 곤충들은 만천에 오시면 만날 수 있습니다. 곤충 표본 언박싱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와, 멋있다 이거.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